반갑습니다. 종합 게임 스트리머 도짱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크리드 VR이라는 VR 게임을 하려고 합니다. 이 게임은 올해 개봉한 영화 크리드 2라는 복싱 게임을 소재로 하고 있는데요. 그 유명한 로키 아저씨도 나온다고 하니까 지금 한번 최고의 복서가 되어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게임 속으로 들어왔는데요. 아 이거 모르 어? 뭐라... 연습장 아니네요. 여기 튜토리얼이 나와 있네요. 걷기. 오호, <laughs> 아, 이렇게 건너면 되는 거야? 어이뭐지다 이거, 이거 치라고요 좋아, 어휴, 들어 야, I was thinking maybe I c come down to the gym, maybe you c show me some moves. 뭐라는 no, 거야? I... <목소리> 안녕하세요. 건들건들 거는 거 봐라. All right, Donnie. Show me what you got. 뭐 어쩌라고? 어, 쎄보 세보, 쎄 보이시는데? <laughs> 트레이닝 하자고. Let's go over the basics first. 응. Get the fundamentals down and the rest will be easy. 어. 어떻게 하라고? 막으라고? 블 루비야 이게? 알았어. 때려봐 들어와. w e you step into the ring, you want to make sure you've got what it. <laughs> 어. 어떻게 하러? One two. 오케이.

나는 복지관이 될 거니까 괜찮아 로스앤젤레스 캘리포니아 자네가 나의 상대인가 뭐냐 루크 오 그레디 몸 되게 좋네 저거 round, 들어와 flight, 들어와 오오 오오

지각은가 8! 보대 이거 보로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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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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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꾸도록하겠습니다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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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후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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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띵 빠띵 으아 에! 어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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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죽어, 죽어, 죽, 죽, 죽어! 네, 여러분들 돌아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또 무슨 얘기 하시려고. 오케이. 비긴 트레이닝. 굉장한 독담이었다 갑시다. 다음 상대는 누구냐? 형. 이 체급이 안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잠깐 잘못된 것 같거든요. 로그! 저기요. 로그 이쁜 누나 또 왔네. 저기 저기 또 있네 또. 누나, 에헤. 내 여자친구. 아니, 그렇게 아 그렇게 쳐다보지 마시고 부끄럽게. 오, 아, 아 지마 자기야, 아, 나 미안해, 미안해. 감독님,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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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